한국 음악의 역동적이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세계에서 흥분하고 예상치 못한 전환의 순간이 조용히 끓어올랐습니다. 전혀 평범한 날, 6월 9일에 이상하고 흥미로운 음악 데모가 그림자에서 나타나고 존경받는 작곡가 윤명선의 인스타그램 페이지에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보통의 데모가 아니었습니다. 영탁, 너의 목소리로 이 노래를 불러라 라는 매혹적인 제목을 가지고 있었고 그 뒤에는 장난스런 미소를 짓는 이모티콘이 바로 따랐습니다. 이 상태 메시지는 비밀스럽고 간결하였지만 무언의 약속과 잠재력으로 가득 차 있었고 이는 아이콘인 작곡가 윤명선과 사랑받는 가수 영탁의 팬들 사이에 정기적인 흥분을 일으켰습니다. 예술적 천재로 알려진 고명한 작곡가 윤명선과 그의 영혼을 불어넣는 목소리로 사랑받는 대중적인 가수 영탁 사이의 잠재적인 협업에 대한 단서만으로도 그들의 열렬한 팬들 사이에 소문과 추측의 화제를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들의 특별한 협업의 매력적인 가능성, 그 첫 번째는 팬들을 깊은 기쁨과 숨죽인 기대감으로 가득 차게 했고 이는 뚜렷하고 전염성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흥분과 추측을 다른 사람들과 열심히 공유했고 그들의 열정이 각각의 재해석으로 지수로 증폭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음악 데모의 갑작스런 등장과 노래의 깊이 있고 감동적인 내용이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그들의 흥분을 높였습니다. 노래 자체는 사랑과 삶에 대한 깊은 감동적인 메시지를 담은 걸작이었습니다. 이는 많은 도전과 장애에도 불구하고 열정과 삶에서의 진정한 사랑을 고집스럽게 추구하는 남자의 감동적이고 움직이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팬들은 노래의 가슴 아픈 가사와 영탁의 현재 개인적인 상황 사이에 두드러진 유사성을 눈치챘습니다. 이 흥미로운 상관관계와 노래 가사 내에 내재된 사색적인 질문들, 그리고 그 뒤에 따르는 소문들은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 빠르고 널리 퍼지는 것을 이끌었고 기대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윤명선의 수수께끼 같은 미스터리한 상태 메시지는 그의 인스타그램 페이지에 계속 머물며 팬들 사이에 추측과 호기심을 불어넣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대답과 더 많은 세부 정보를 원하며 이 예기치 않은 발전의 뒷배경을 의심했습니다. 이 노래는 영탁을 위한 것인가요? 라는 직접적이고 간결한 질문에 대해 작곡가는 더욱 미스터리를 깊게 만드는 불가사의하고 매혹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추측해보세요. 팬들은 이제보다 더 흥분되고 기대되며 영탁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열심히 기다리고 있으며 이번 이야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